찬미 예수님, 예, 그 독일 바이마르라는 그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는 안나 아말리에라는 도서관이 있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약 7, 8년 전에 안나 아말리에 도서관에 화재가 일어났어요. 근데 그 도서관에는 그 괴테의 파우스트 작품뿐만 아니라 그 마틴 루터가 쓴 그 번역한 성서 필사본도 있었고 또 200-300년 전에 그 보관되었던 중요한 음악 악보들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한 3만여 점이 거기서 소실이 됐고, 그때 이제 그 불이 났을 때 사람들이 줄을 서가지고 불 끄는 것도 불 끄는 거지만 그 책들을, 그 자료들을 막 이렇게 그 옮기고 그랬었습니다. 제가 나중에 후에 그 바이마르라는 도시에 그 갔을 때에 그 얘기를 들었어요. 거기 그 뭐 일반 시민들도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그 도서관이 불탔을 때 눈물을 흘렸다고. 그게 얼마나 귀중한 그 자산이고 가치이고 그런 건지는 뭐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전문가적으로 아는 건 아니지만 그 자기네 그 고향에 그 남겨진 이걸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문화유산이죠. 문화유산이 소실된 것에 대한 그 안타까움이 눈물을 자아내게 한 것이죠. 우리도 한 3년 전쯤에 우리나라 국보 1호인 남대문을 우리는 잃어버렸죠. 그때 우리 얼마나 안타까웠고 얼마나 우리가 충격에 휩싸였습니까? 왜 그런 것이죠? 문화유산이기 때문이죠. 유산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예? 부모가 자식에게, 조상이 후손에게 남겨주는 보물을 우리가 유산이라고 합니다. 부모 스스로도 그것을 갖고 있으면서 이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것은 정말 다른 어디와 맞바꿀 수 없는 고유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나는 내 후손에게 남겨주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신약성서, 구약성서 필사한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이거는 내 큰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필사한 다음에 이거는 내 작은 아들을 위해서 유산으로 남겨주는 분들도 제가 덜어봤습니다. 유산은 그런 것입니다. 제가 왜 이 강정마을 이 중덕 바닷가에서 이 문화유산 얘기를 왜 했을까요? 여기는 전 세계 인구가, 우리 전 세계 인류가 인정한 자연유산입니다. 문화는 다시 창출할 수 있지만 이 자연은 한번 시멘트가 부어지면, 한번 콘크리트가 부어지면, 한번 여기에 있는 온갖 그 동식물들이 한번 생명이 사라지면 다시 복구될 수 없는 전 세계 유일한 그런 자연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냥 평범한 자연도 아니에요. 여기는 인류가 공식적으로 선포한 자연유산입니다.
유산이에요. 조상이 물려준 유산이에요. 대대로 소중하게 생각했고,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남겨주었고, 우리도 앞으로 다른 우리 후손에게 남겨주어야 될 책임 있는 유산입니다. 그것이 주는 가치를 우리 아셔야 되는 거죠. 제가 이 강정마을의 이 해군기지 반대로 이제 한창 그 제주도가 시끌시끌할 때에는 저는 그때 제주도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 외국에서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이 강정마을의 상태에 대해서 이 뉴스를 들었고, 그때 우리 동료 사제들, 선후배 신부님들이 단식 투쟁까지 하면서 그 반대를 했을 때에는 저는 속으로 솔직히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과연 이 해군기지 반대하는 게 옛날 우리 89년입니까? 6.29 6월 항쟁 때처럼 정말 그 비상시국의 차원일까? 그때도 우리가 신부님들이 단식을 했는데 그 정도로 중대한 사항일까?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때 잘 몰랐죠. 그 논문 쓰느라 바빴고, 또 솔직히 뭐 여기 상황에 대해서 잘 몰랐고, 그래서 내가 만일 제주도 갔으면 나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반대를 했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만 2년 전에 제가 제주도에 왔습니다. 주교님 이와 많은 신부님들이 해군기지 반대를 할 때 저는 소극적으로 반대를 했어요. 주교님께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순종도 두 종류의 순종이 있어요. 적극적인 순종과 소극적인 순종. 저는 소극적으로 순종했어요. 왜? 주교님을 따라야 되는 성직자니까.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이렇게까지 심하게 반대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아니다. 내가 그냥 이렇게 소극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교님께 따질 건 따지고 주교님께 적극적으로 순종할 건 순종하자. 그러면서 제 스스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국에 가 있는 동안 있었던 그 기사들, 우리 제주 그 지방 기사들, 칼럼들, 그리고 주간지들, 그리고 도서관에 남겨져 있는, 전자도서관에 남겨져 있는 여러 논문들, 그 논문 중에는 해군기지 반대하는 것보다 찬성하는 논문들이 훨씬 더 많아요. 국방대학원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 거 이 내용들을 다 이렇게 봤어요. 그렇게 기사들, 칼럼, 주간지 내용, 기사, 그 다음에 논문들을 읽다 보니까 저 스스로 확신이 생겼어요. 이것은 내가 사제적인 양심을 가지고 반대를 해야 되겠구나.
정치적으로도 국가 안보 차원에서도 경제적인 면에서도 우리 환경적인 차원에서도 생태학적인 차원에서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사업을 국책사업으로 하고 있구나. 그리고 국책사업을 추진하던 모든 과정에서도 비민주적이고 비합리적으로 이 사업이 승인이 되었구나. 그리고 승인이 돼서 이제 시행하는 이 차원에서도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심지어는 요즘에 공권력까지 투입될 정도로 역시 폭력적인 방식으로 국책사업이란 이름을 가지고 시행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나는 사제로서 양심적으로 우리 주교님이 나에게 명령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 양심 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리스도의 명령이 그러하기 때문에 바로 거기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김정일의 꼭두각시입니다. 모르셨어요? 여당 전 원내 총무께서 여기 계신 분들 다 김정일 꼭두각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김정일에 대해 잘 모르는데 꼭두각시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또 그분을 또 명예도민으로 이렇게 한다고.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율법학자는 옛것도 꺼내고 새것도 꺼낸다고. 개발이냐 보존이냐 보수냐 진보냐, 우린 이런 두 가지 가치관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분별을 해야 되죠. 그 분별의 기준은 항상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중부지방에서 어떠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지, 서울 서초구에 있는 그 우면산입니까? 지금 어떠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지켜보고 있죠. 그 춘천 거기 인하대 학생들 그 숨지고 이런 사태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자연을 자연 그대로 두지 않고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경제적인 수익이라는 이름으로 각종 펜션이다 공원이다 짓다 보니까 보존되지 못했던 그 자연이 갖고 있는 그 상처가 사람에게까지 전달이 된 것입니다. 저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들었어요. 사람은 자연보호, 자연은 사람보호. 우리가 자연을 보호하지 않으면 자연 또한 우리를 보호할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늘나라의 제자는 옛것도 꺼내고 새것도 꺼냅니다. 우리가 개발이냐 보존이냐 진보냐 보수냐 이 가치관 속에서 과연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이고 무엇을 취해야 될 것인지 여러분들 역시 양심에 비추어, 양심 속에서 드러나오는 그리스도의 명령에 비추어 응답하시길 바랍니다.